이런 경우를 한번 상상해 보시죠. 주택가 도로에 낡은 차 한 대가 서 있습니다. 이런, 트렁크가 아무렇게나 열려 있고 자세히 보니 문도 제대로 잠그지 않았군요. 운전대 위에 두둑한 지갑이 놓여 있고 앞좌석에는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허술하기 짝이 없는데 창문까지 깨졌습니다. 문이 열리고 지갑이 놓여 있고 창문까지 깨진 차. 이 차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날이 어두워졌습니다. 지나가던 행인들 괜히 와서 한 번씩 차 주위를 어슬렁거리며 관심을 보입니다. 보아하니 주인도 없는 것 같고 누가 봐도 만만해 보이죠. 한 남자가 떠나지 않고 계속 유심히 안을 들여다보더니 눈치만 살피다 그냥 가는군요. 이제 밤이 꽤 깊어져 인적이 드문 시간. 이때 취객인가요? 지나가던 한 남자가 다가와 망가진 차를 한번 훑어보더니 망설이는 듯 하다가 문에 손을 댑니다. 그러고는 슬쩍 차 문을 엽니다. 망설임 없이 차 안으로 들어가 좌석에 앉습니다. 그리고 운전대 위에 놓여있던 지갑을 슬쩍 집어서 슬그머니 가방 안에 넣습니다. 놔두면 어차피 누군가 가져갈 지갑인가요? 밖으로 나와 아무 일 없는 듯 사라집니다.
평상시라면 창문이나 문이 닫혀있는 차량이라면 전혀 관심도 갖지 않고 그 안에 들어갈 엄두도 내지 않는 일반 사람들이 깨어지고 열려진 차 안에 있는 지갑에는 손을 뻗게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깨진 창문 이론입니다. 1982년 심리학자 조지 켈링이 만든 것으로 사소한 빈틈 하나가 함부로 해도 된다는 신호로 작동해 점점 더 큰 범죄로 전염된다는 이론입니다.
Just as a broken window left untended is a sign that nobody cares and leads to more broken windows, so disorderly behavior left untended is a sign that nobody cares and leads to fear of crime, increased crime, and urban decay.